자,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가 사십오 도래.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를 구하려면 우선 누구부터 구해야 돼?
코사인.
방향 벡터. 자, L. 직선 L의 방향 벡터는 뭐가 될까?
이, 일.
방향 벡터는 이, 일. 요 놈은?
이, 일.
마이너스 일.
이거는 A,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렇게 됩니까?
네.
그럼 이루는 각의 크기는 사십오 도라는 건 코사인 사십오 도가 된다는 거지?
네.
코사인 사십오 도는 어떻게 계산해?
이분의 루트 이.
아니, 그러니까 계산.
아, 계산.
어, 내적.
A 마이너스 이.
뭐, 그.
자, 이렇게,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되지.
저.
어, 크기, 크기, 루트 오.
오.
루트 오.
루트 A 플러스.
자, 이렇게. 내적은?
내적은 A.
A. 크기, 크기, 얘 크기, 얘 크기 두 개 내적. 곱해서 더한 거. 이렇게. 근데 이분의, 이, 코사인 사십오 도 이분의 루트 이인가?
네.
이분의 루트 이. 이렇게. 자, 그러면 제곱을 해서 양, 이렇게 x자로 곱하면 되겠네?
네.
음, 제곱해서 이렇게 곱하면 십에 a제곱 플러스 일. 맞아요?
네.
이거 곱하면 십이잖아. <laughs> 제곱하면, 제곱하면 사에 이 에이 빼기 일의 제곱.
사에
맞죠? 그럼 전개하면
십 에이 제곱
플러스 십.
은
사, 아니 십육 에이 제곱 마이너스 십육 에이 플러스 사.
마이너스
플러스 사.
이렇게 되지?
네.
자, 넘어오면
육 에이
육 에이 제곱
마이너스 십육 에이
마이너스 육은 영.
삼 에이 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 마이너스 삼은 영.
삼, 일, 일, 삼 여기. 그래서 A는
삼, 마이너스 삼분의 일, 삼.
그래서 이렇게 A 값이 두 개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이거, 이거 정도는 이제 잘 이제 알아야지. 그지?
네.
당황하지 말고.
네.
외웠다.
찬찬히 하면 돼, 찬찬히. 음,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두 개의 직선은 서로 평행하고, 아, 이거 각. 지금 주어가 얘지요. L이, L이 얘랑은 평행, 이렇게는 평행. 요렇게는 수직이래. 그럼 평행일 조건과 수직일 조건을 따지면 되겠지요?
네.
그럼 이거는 L의 방향 벡터는 뭐가 됩니까? L의 방향 벡터는?
일 마이너스 이.
어, 일, 마이너스 이 맞아요?
네.
자, 그 다음 M의 방향 벡터는
마이너스 이,
컴마 A.
어, 마이너스 이, A 이렇게 되고요.
A.
그 다음 N의 방향 벡터는
일 마이너스 일, B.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B 이렇게 됩니까?
네.
자, 이 얘네들 가지고 이제 따지면 되는 건데 이렇게 두 개는 평행이잖아.
네.
자, 성분으로 평행 조건 만족하려면 뭐 만들면 돼?
실수배.
어, 그래서 요거에다 뭐 곱하면 얘 되니?
마이너스 이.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이 곱하면 얘가 되는 거야. 그래서 A는 사 이렇게 나오는 거. 그 다음 요거랑 요거는 이렇게는 이제 수직이 돼야 되는 거지? 수직이니까 내적이 영이 되면 되겠네?
네.
요거랑 요거랑 내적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비는 영 맞아요?
일, 마이너스 이,
네.
B는
이분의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분의 네.
이렇게 되지? A와 B를 더하면 어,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이분의 칠.
그렇죠? 뭐 크게 어려운 건 없어요. 하던 건데 지금 뭐 방향, <laughs> 방향 벡터, 뭐 법선 벡터 이런 말들이 나온 거지.
쉽네.
어, 내적은 까먹으면 안 돼요.
이면 개척하게.
이요?
이면.
자, 벡터를 이용한 이제 원의 방정식.
뭐야?
자, 벡터를 이용해서 이제 원의 방정식도 이제 따질 수가 있는데 어떻게 따지냐면 원이 이렇게 있어.
진짜 원이야.
어, 그럼 진짜 원인지 가짜 원이야? 접선, 접하는 점 이렇게 됐지?
네.
어, 요 원이 있는 한 점을 P라고 놓을게요. 그 다음 요 원의 중심을 A라고 이렇게 놓습니다.
네.
이렇게 연결을 하면 어, 여기는 뭐야 원의?
반지름.
반지름 R 이렇게 되겠지?
R. 네.
그러면 오피 벡터, 오피 벡터를 P 벡터라고 놓고 이렇게 오에이 벡터를 A 벡터라고 이렇게 놓을까요?
네. 네.
그럼 오피 벡터랑 오에이 벡터로 이 R을 R, 즉 피에이 벡터 어떻게 나타낼 수 있지?
어...
이렇게 어, A 벡터 빼기 P 벡터 이렇게 놓을 수 있지.
A 벡터 빼기 P 벡터. 네.
A 벡터, P 벡터.
네.
여기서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놓으면 되나? 마이너스 P 벡터 플러스 A 벡터.
네.
또는 어차피 얘는 크기니까 선분 피에이 벡터의 크기, 요거는 크기는 이 절대값으로 쓰잖아. 누구에서 누구? P 벡터에서 A 벡터를 빼도 되고 A 벡터에서 P 벡터를 빼도 되고 상관없어. 왜냐 어차피 여기다 절대값이 될 거거든 이렇게. 근데 요거는 지금 뭐야? 피에이 벡터는 크기가 반지름이니까 R이지? R. 그래서 피에이 벡터 빼기 A 벡터는 R이다. 그래서 요게 원의 방정식을 나타내는 벡터로 나타내는 방법이다.
R.
이렇게 생각하면 돼. 두 개 뺀 게 R이다. 벡터 두 개 뺀 게. 근데 양면 제곱하면 어떻게 되니?
네.
양면 제곱하면 어떻게 돼?
P 벡터 제곱
P 벡터
어.
마이너스 이 에이 P 벡.
제곱은 내적이랑 똑같은 거지? 자, 이렇게. 이렇게 쓸 수 있단 말이야. 맞아요?
네.
음, 요거는 R제곱 이렇게 됩니까?
네.
근데 P 이 위에 있는 점을 P니까 X, Y라고 놓을 수 있잖아.
네.
자, A점을 A, B라고 놓을까요?
네.
그럼 이거 P 벡터에서 A 벡터 빼면 어떻게 돼?
X 마이너스 A.
X 마이너스 A,
음, 성분으로 나타내면 X 빼기 A 이렇게 되나?
네.
또
B 마이너스 Y.
B 마이너스
Y 마이너스 B 이렇게 되겠지.
<laughs>
네.
맞아?
저기 B라고 했네? 네.
그 다음 이것도 X 마이너스 A, Y 마이너스 B 이렇게 되잖아.
네.
그럼 성분으로 내적할 때 어떻게 계산하지 우리?
그래요.
그러면
X, 어,
X.
음? 어.
음,
음.
그래서 이렇게 원의 방정식, 우리가 익히 알고 있던 원의 방정식 이렇게 똑같이 나오게 되는 거다.
음.
그걸 벡터로 나타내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고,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고, 그걸 성분으로 다 만들어서 정리를 하면 이렇게 원의 방정식, 우리가 알고 있는 원의 방정식이 나오는 거야. 자, 그중에 이제 지름의 양 끝점을 할 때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방법이 있거든. 지름의 양 끝점을 할 때 접선의 방정식, 원의 방정식 어떻게 구했었더라 우리? 혹시 기억나?
어, 교점을 구하고,
어, 어. 자, 여기를 엑스 원, 와이 원 이렇게 놓고요.
네.
여기를 엑스 투, 와이 투 이렇게 놔볼까요?
네.
음, 원래 원의 중심부에서 뭐 이렇게 길이 구하고 막 이렇게 하잖아.
네.
근데 벡터를 이용해. 벡터를 이용해서. 어떻게 놓을 수 있냐면, 여기 P라고 놓을까요? P? 여기 P점이라고 놓고 X, Y라고 놓을까요?
네.
여기 A, B. 그럼 피에이 벡터랑 피에이 벡터랑 피비 벡터랑 여기가 구십 도지.
네. 수직, 네.
네.
피에이 벡터 어떻게 구하지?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피에이 벡터.
엑스 원.
맞아?
Y,
아, 얘에서 얘 빼도 되는데 얘에서 얘 빼도 상관없지.
네.
어, 그 다음
Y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와이 원.
성분이 이렇게 되는 겁니까? Y 마이너스 와이 원 맞아요?
네.
네.
그 다음 요거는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엑스 투, Y 마이너스 와이 투.
어, x 마이너스 엑스 투, y 마이너스 와이 투 이렇게 되죠?
네.
요거 두 개 내적한 게 뭐가 돼야 돼?
영,
영.
영이 돼야 되겠지? 그래서 두 개 곱한 거 요거랑 더하기
이,
음,
이렇게 한 거는 영이다 해서 이렇게 원의 방정식을 만들 수가 있게 된다. 거지. 수직인 거 이용해서 저렇게 만들 수 있어요.
네. 오늘의 마지막 문제?
응?
이게 마지막인가요? 뒤에도 나가요?
안 되지.
다음 단원?
안 되지! 다섯 번째.
조금, 조금, 조금 뭐 속도 늦춰도 괜찮을 것 같아.
그쵸.
어, 어, 부, 충, 충분히 많이 나가고 있어.
맞아요.
네.
이거 볼까요?
네.
음, 자, 벡터형 원의 방정식. 이건 뭐 크게 어려울 거 없어. 이게 뭐야?
내적.
내적.
내적이 영이 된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얘네 둘이 지름의 양끝점이라는 얘기지.
둘이. 아, 네.
어? 여기부터 여기까지 거리 구해서 파이 붙이면 끝.
아,
오,
지름의 양끝점이니까. 굳이 원의 방정식을 찾는다면, 찾는다면 이렇게 하라는 얘기지. 어떻게?
X 플러스 이, 컴마, Y 마이너스 일.
음, 조금 아까 원, 원의 지름의 양끝점 할 때 이렇게 했던 거.
네.
수직이 돼야 되니까.
오,
그래서 요거 정리해가지고 이제 하면 되는데, 어차피 이렇게 수직이 된다는 건 이놈과 이놈이 원의
양,
양끝점.
어, 지름의 양끝점이 된다는 거거든, 이렇게. 그지?
네.
근데 원의 뭘로, 뭐를 구하래?
블랙,
둘레요.
지름 곱하기 삼 점 일사잖아.
네.
파이알,
그럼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지름의 길이가 거기다 파이 붙이면 끝나는 거지.
음,
루트 구.
루트 구 더하기 십육.
구, 십육, 오, 십파이.
뭡니까?
오 파이.
오 파이네요.
저게 지름.
지름이니까.
어,
이알이니까 이게 이알. 오 파이. 이렇게 하고자 하면은 굳이 한다면 뭐 이렇게 전개해서 완전 제곱식 만들어서 표준형을 이렇게 만들면은 여기 뭐 이렇게 나오겠지?
네.
네.
어? 아니지. 반지름이
루트 오가 되겠죠?
어 반지름이 반지름이 이분의 오잖아.
아니지. 이분의 오가 되겠죠? 그럼 사분의
사분의 이십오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자, 이렇게 나오겠네. 어쨌든 여기서 반지름이 이분의 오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게 된다. 그럼 이제 우리가 이 단원이 딱 끝난 거지?
네. 원단은 너무 무섭다.
삼 단원은 다음 시간에 나가자.
네?
어, 어 삼 단원 끝이.
삼 단원이 끝이에요? 우와.
그래서 충분히 다 끝낼 것 같고 좀 여유롭게 나가도 될 것 같긴 해.
어, 하지 않았어?
어, 언제 했어?
이거 중학교 일 학년 때 만든 거 나오잖아.
어, 와, 너 그거 기억나?